예, 안녕하십니까, 배고남입니다. 오늘은 마산입니다. 마산의 그 아스테릭스 마리나라고 수리조선 수리 전문 마리나 같은 곳이 하나 있어요. 이거 마산 합포구인데요. 주로 큰 배들이 부산이나 이쪽 남쪽 지역에 큰 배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왜냐면 여기가 크레인이 굉장히 큰 게 있거든요. 한 70피트, 80피트, 100피트 되는 배들을 올릴 수 있는 크레인이 큰 놈이 하나 있는 마리나입니다. 생긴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뭐 앞으로 확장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러시아에서 오는 배들도 겨울을 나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기도 하고요. 대부분 큰 배들이 저기 지금 크레인 걸려 있는 거 보이시죠? 네, 큰 배들을 걸어 놓고 작업을 하고 올리고 육상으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그런 어찌 보면 수리 전문 마리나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지금 두 대 올라와 있는 트롤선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한 10노트밖에 안 나가는 러시아 선적배예요. 그러니까 국가대에 국가를 넘어서 다닐 수 있는 연비가 굉장히 좋은 배죠. 겨울맞이 해가지고 여기 남쪽에 와 있네요. 러시아에 있는 배들이. 제가 오늘 할 일은 여기 보시면 그 전에 부산에서 수영만에서 타이밍 벨트 갈았던 라군입니다. 카타마란. 샤프트가 프로펠러 샤프트를 중간에 잡아주고 있는 베어링 캐리어가 있는데 그 캐리어가 완전히 다 박살이 났어요. 박살이 나서 지금 오른쪽 샤프트를 빼놨습니다. 샤프트를 제가 갖고 가서 수리를 해 갖고 왔죠. 샤프트가 베어링이 다 깎아 먹어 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수리해 온 자리인데 전체 두께에서 한 3분의 1 정도가 날라갔었어요. 그거를 용접을 하고 다시 살려서 선반으로 다 수리해 갖고 왔습니다. 올라가 달아보죠. 하나 둘, 됐어, 가. 일단 구멍에 넣자. 넣어야지 안에서. 아예 오른쪽으로 나와야지. 이렇게. 아이씨, 사다리 벌써 났어. 맞아? 후야!
아, 천천히. 하면 돼.
오케이, 됐어. 그만 넣어봐. 안에서 잡아야 되니까.
누가 숟가락을 여기다 놔놨네.
덜어 쓰려고 그랬지. 맛있어 보이긴 하네 좀.
홍삼 젤리냐? 아, 구리스 오래간만에 쳐본다, 베어링에. 옛날에는 하루 일과가 이거였는데.
일단 하나.
거꾸로 넣어줘야겠네, 베어링. 손으로 쳐야 되겠어, 구리스. 손가락으로. 좀 더. 좀 더.
가만있어, 가만있어.
조금 더.
미안한 거지.
가만있어, 잠시 대기. 여기서 들어줘야 될 거야, 아마. 자, 밀어해. 하나, 둘. 아, 됐었어. 아이씨, 망치가
망치?
공구통 바로 위에 있냐?
몰라, 나도. 망치 공통 안에 있어?
아이, 저 옆에 있네.
올라가게.
올라와도 돼, 이제. 여기서 당기면 되겠어.
네.
아이씨, 옷이 불편하네, 이거. 에이.
망치 줘?
망치 줘봐. 오케이.
더블 D?
여기 있었다 우리. 됐고. 어?
형님.
이제 이걸로 해야지. 아, 이 베어링 자리가 좀만 빼야 되겠다. 아이고 씨. 아유, 옆구리야.
내가 좀 해줘.
아니, 됐어. 자리 잡고 있어. 아니, 이 하우징이 사이즈가 이게 글쎄 이렇게 두꺼울 줄 알았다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와샤를 갖고 온 건데. 어우씨, 어디니 홈이. 어우씨, 무거운데? 조금만 더. 좀 더 줘야 되는데. 좀 얇다.
뭐가 얇아요?
와샤가 얇어.
원래 와셔가 없었어?
와샤가 다 날라가서 없지. 두께 맞춰서 만들어 갖고 왔는데 와샤가 좀 얇은 것 같아. 더 줘야 되겠다. 아이씨, 와샤가 두꺼운 게 없으니 골치 아픈데.
오케이, 됐어. 아이고 씨. 자, 돌아가서 키 꽂고. 록타이트.
록타이트.
오케이, 됐어.
그 안에 좀 따뜻해요.
응? 어디 가요?
그 밑에 히터 틀어놨는데.
아니요. 일이 힘들어서. 40mm. 깔깔이. 아이고 씨. 아이, 이거 참 4분의 3으로 왔구나. 2분의 1로 해야겠다.
위에 누구 있어요?
형이 신발 신고 다니래.
응?
신발 신고 다니래.
아, 나 아까부터 신발 신고 다녔는데?
나 계속 벗고 다녔는데?
에이씨, 밑에 카페트 벗어났잖아.
아,
에휴, 이렇게 안 걸리니. 씨, 날 좋으니까 손가락이 마음대로 놀질 않네. 아이, 염병하네. 에휴. 더블 너트를 채워주면 안 풀리죠.
안 주이고요?
응?
네?
아니, 영상 찍은 것 때문에 하나 보여주고 네가 좀 해.
응.
아, 오줌 마려 죽겠어.
나와요.
아, 이거만 찍고. 네. 네. 그다음에 꽉 조이고 더블 너트 스패너 두 개 갖고 끝에 조여줘.
네. 네.
길이는 딱 맞다.
잘했어. 뒤에도 엄청 많이 나왔네, 앞에보다.
예?
뒤에가.
자, 후딱 마무리 했습니다. 쭉 달고 스크류 달고. 아, 오늘따라 고프로가 말썽이네요. 자꾸 꺼지고. 일이 너무 힘듭니다, 인간적으로. 예, 마산에서 배고남이었습니다. 고프로가 맛이 가서 자꾸 꺼지네요. 자, 그냥 브이로그처럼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시즌 중에 뵐게요. 안녕, 배고남이었습니다.
나오세요 이제.